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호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감옥 탈출이랑 똑같은데 땅 파고 감옥 탈출이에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은 재밌게 봐주세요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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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!
오, 이렇게 파는 거구나. 이거 파고, 오, 이렇게 하는 게임이네요. 저도 사실 처음 해봐요. <laughs> 처음 해보고, 이건 뭐지?
Go, go, go!
이걸로 짓겠습니다. 이걸로 지어야 돼요.
Oh, yeah!
도둑들의 기지. 도둑들의 기지.
Go, go,
시작할게요. Go, go, go 이러면서 시작을 했어요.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차를 타면 성공. 이렇게 되는 게임이네요. 세 번, 두 번만 더 모으면 됩니다. 네 개만 주겠어. 아, 이건 안 돼요.
Come on, come on, come on! Oh yeah! Rock and roll!
얘들아, 이건 큐브. 이것도 이렇게 해주시고,
Yeah! Oh yeah! Rock and roll!
올라가 주세요. 한 명 죽었어요. 어떡해요. 자동차 타고 가야 되는데. 오, 누가 이길까? 오케이. 이걸 막고 있었다니. 이런 멍청한 경찰놈들. 근데 이거는 의외로 광고가 잘 안 걸리네요. 재밌게 할 수 있겠어요. 이거 한번 열어주고, 이것도 열어주고, 이것도 열어주고. 이제 열 수 있는 게 없네요. 그러면은 저는 흑우가 아니기 때문에 현질은 no no. 너 남자요, no no.
Come on, come on, come on!
이거 한 개 사고, 이거 한 개 살게요. 아, 저한테 200밖에 없네요.
시작, 시작. 이거 바바리맨들인가요? 바바리맨들이에요. 나쁜 바바리맨들.
Way to go! Get me out of here!
호호, 호호, 호호. 안 죽네? 안 죽는 줄 몰랐어요. 이번엔 한 명만 하네요. 한 명만 탈출하면 한 명 탈출맨. 이번엔 왜 두 명이야 갑자기? 두 개, 6개로 됐어요. 오, 고고고 하네요. 이것밖에 원래 못하는데. 아, 지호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꼭 눌러주세요. 아, 여기가 스테이지인데 의자가 별로예요. 의자를 잘못 받았어, 잘못. 아, 그네 같은 흔들어 의자도 받았어요. 흔들어 의자. 우후. 에? 알아. <laughs> 출발, 출발. <laughs> 출발, 출발. 오! 야, 친구 뭐 하노? 아, 왜 이렇게 잘 부숴? 아, 안 죽는 거 봤기 때문에. 이번엔 경찰 3명이네, 똑같이. 이거 못 이기면 안 되죠? 아, 이건 제가 하는 게 아니고 도둑들이 AI로 혼자 싸우는 거예요. 저는 또 이거 맨 처음에 영상 보고 정말 신기했어요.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지 하면서 따로따로. 위 하면서 이겼어요. 네, 마지막 판 갈게요. 네, 마지막 판 갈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오호. 갑자기 왜지? 네, 마지막 판 시작합니다. 출발. 얘들아, 익사하면 안 돼.
오케이, 출발. 끝났어요, 끝났어요, 끝났어요. 네, 여러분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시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그러면 안녕.